예, 안녕하세요. A급 제품을 B급 감성으로 파는 거. 유튜브에서 날것이 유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형화된 시스템이 아니라 비정형화된, 그러니까 여기가 가슴에 뭔가 이렇게 조금 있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판매를 하는 그런 것이 좀 끌림이 있잖아요. 감자를 하나 산다. 감자를 하나 사는데, 감자를 백화점에서 사는 거하고, 그 다음에 시골 농부가 직접 이렇게 감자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손에 이제 주렁주렁 한 그 제품을 구입하는 거하고 다름이 있죠. 제가 옛날에 컴퓨터 판매상을 냈다 이겁니다. 제가 20대에 한 10년간 컴퓨터 판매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30대에는 인터넷 쇼핑몰을 하고, 40대에는 블로그 마케팅을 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판매했을 때 제가 초창기에는 신제품을 팔았지만, 거의 말경에는 뭐지? PC방이 굉장히 유행했다 이겁니다. 그 PC방의 제품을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 제품을 가져다가 중고로 해서 제품을 팔았는데, 중고로 제품을 파는데 케이스하고 이런 부분들을 다 새 것으로 맞춰가지고 판매를 했다 이겁니다. 시스템을. 사람들은 중고를 사는데 사실은 그게 새 거야. 그럴 때 이제 받는 가성비가 좋은 거죠. 가성비가 좋고 B급 감성으로 갈 때 이 부분을 마케팅의 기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품을 판매할 때. 다른 거와 다르죠. 백화점에서 판매할 때 시스템 마케팅 방법하고 저희 상품 판매할 때 마케팅 방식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건강기능식품을 판매하는 것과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것은 많이 달라요. 판매하는 방식이. 저희 제품은 A급 제품이지만 A급 제품을 B급 감성으로 팔아야 판매가 많이 됩니다. 왜? 저희는 1만원대 제품이 있고 2만원, 3만원, 4만원, 5만원 제품이 있기 때문이죠. 건강기능식품 20만원짜리를 판매를 한다. 그건 완전히 고급 감성으로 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판매가 되는 것이죠. 근데 저희 제품은 B급 감성으로 가는 겁니다. B급 감성이라 해가지고 허접하게 가라는 게 아니에요. 심플하게 가라는 얘기. 심플하게. 가슴을 딱 열어줄 수 있는 그 마케팅의 한 단어. 어머니, 강황 드세요. 이 부분을 끌어내는 작업, 그 부분이 여러분들이 해야 할 몫입니다.
저는 위탁 판매 하시는 분들에게 물품을 공급해주는 공급사예요. 공급사에서는 상품을 제공하는 거죠. 상품은 너무 요란스럽지도 않고 그냥 심플하게 상품 상세 페이지도 이렇게 만들어졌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감성에 맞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아버지 고생하셨어요. 산양유 단백질. 뭔가 끌어낼 수 있지 않습니까? 요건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그런 상품이 아니라 가성비를 따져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상품. 지금 경기가 안 좋잖아요. 왜 정든팜에서는 건강기능식품을 안 팔까? 컨셉이 다른 겁니다. 내가 건강기능식품을 팔려면은 건강기능식품을 위탁 판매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움직여야 하는데, 그러니까 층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 감성, 우리 정든팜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대한 감성을 익혀가지고 그 부분을 메시지로 풀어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판매가 되는 거죠. 저희는 공급사입니다. 여러분은 돈 하나도 들이지 않고 이 시장을 시작을 할 겁니다. 블로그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 광고를 집행할 수도 있고 그 모든 행위를 하겠죠. 유튜브를 할 수도 있고 그 핵심에는 B급 감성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고객을 설득시킬 수 있는 힘입니다. 경제가 어려운데 20만원, 30만원짜리 건강기능식품을 지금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똑같은 부분의 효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이 낮은, 가성비가 높다. 이 부분으로 건강식품을 대해야 구매가 이루어집니다. 10,000원짜리 100개를 팔면 되는 겁니다. 예, 마진 충분하고 여러분들이 움직이기에 따라 가지고 다릅니다. 오늘 꼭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상품을 어떻게, 우리 상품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고객에게. 저희 제품은 100% 제품이 거의 많아요. 이게 건강식품은 원래 그 부분으로 옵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혼합분말을 만들어 가지고 건강기능식품도 만들고 건강 여러 가지 뭐 제품들을 만들어내는데 그냥 원재료 그대로입니다. 여주를 그냥 그대로 갖다가 그냥 그대로 100% 갈아낸 것이 여주 분말. 여주를 갖다가 그대로 해가지고 환으로 만드는 환, 여주환. 이 부분으로 물론 저희도 이제 혼합분말 제품들이 있습니다. 뭐 MVP 단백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제품들, 글루타치온이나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이 건강식품의 정든팜 제품을 홍보할 때 어떤 감성을 소비자에게 전달해서 이 부분을 끌어들일 것인가, 이 부분을 한번 고려 생각을 해 봐야 합니다.
네이버에서 유튜브에서 정든팜, 길앤뜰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홈페이지가 두 개예요. 똑같은 제품을 여러 사람이 판매하니까 시스템을 나눠놓은 겁니다. 어느 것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원하는 대로 하세요. 여러분의 최종 목적은 여러분만의 디자인으로 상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겁니다. 그 부분까지도 돈 안 들어가는 부분으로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으니까 네이버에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검색해서 한번 찾아가서 살펴보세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지는 않는 거 아닙니까? 말이 좀 어렵네. <laughs> 하여간에 정든팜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봐주시고, 저희 영상 월요일 금요일 날은 오후 12시 반에 올라가고 매주 수요일 저녁 7시에는 라이브 생방송이 진행이 됩니다. 참여 한번 해줘가지고 돈 버는 방법, 돈 벌어야죠. 한번 시도 한번 해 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